삼일운동 백오 주년을 기념하여 거제시 전역에서 열린 퍼포먼스 행사가 시민들의 뜨거운 호응 속에 성황리에 진행됐습니다. 장승포동 평화의 소녀상 앞에서 열린 이번 행사는요, 박종우 거제시장 및 지역의 주요 인사들과 시민 약 팔십여 명이 참석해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행사는 거제시 택견회의 만세 거리 행진으로 시작되어 택견 퍼포먼스, 묵념, 헌화, 기념식 순으로 진행되며 참가자들의 만세 삼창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윤성원 회장은 거제시 택견회가 민족정신 고취와 전통문화 보급을 목적으로 국가기념일마다 택견 퍼포먼스를 진행해왔음을 밝히며 앞으로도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다양한 문화적, 역사적 행사를 통해 시민들에게 깊이 있는 가치를 전달하겠다는 포부를 전했습니다. 박종우 거제시장은 민족의 아픔을 다시는 겪지 않기 위한 정치인으로서의 역할을 강조하며 거제시의 발전을 위한 노력을 약속했습니다. 또한 거제시 택견회는 옥포동 옥포수변공원과 장평동 디큐브 백화점 앞에서 추가적인 게릴라 만세운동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삼일절의 의미를 시민들과 함께 되새겼습니다.